온탕 소독하고 나서 통에 물을 다시 싹 빼고 깨끗이 정리를 하고 62도 온탕 냉탕 했던 이 볍씨들을 다시 넣어가지고 물을 어느 정도 담고 32도의 온도 설정으로 촉내는 작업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따로 뭘 하지 않느냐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62도에서 10분간 소독을 하고 건져서 냉탕에 넣고 냉탕에서 식힌 다음에 통에 넣어서 32도로 2, 3일 정도 있으면 눈이 튀거든요. 그때 이제 파종 작업을 하는데, 여기에 약품을 쓰지도 않고 보여진 그대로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가장 큰 문제인 키다리병을 잡기 위한 거죠. 저희는 지금까지 온탕 소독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작년부터 지금 이 지게차용을 썼는데 되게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